자, 40번 풀어보겠습니다. 이제 요약 문제인데요. 출제하는 교수님들 마음 같아서는 여러분 보고 이거 한번 읽어보고 요약문을 한번 적어봐라 하고 싶은데 그렇게 평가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밑줄을 쳐놓고 이걸 완성해봐라 이런 문제로 대체한 겁니다. 제가 이런 문제를 풀 때는 outlines, 뼈대만 형태만 이렇게 잡아주고 속독을 한 다음에 밑에 와서 이걸 한번 보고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선지를 쓱 봐줍니다. 선지를 이렇게 보니까 제가 두 개를 넣는 문제를 풀 때는 뒤에 걸 먼저 맞추라 그랬죠. 어? 그런데 뒤에 걸 보니까 선지들이 다 달라. 근데 앞에 걸 보니까 least가 두 개, fixed가 두 개잖아. 그러면 용의자가 두 명으로 압축이 된다고. 1번, 5번 아니면 2번, 4번이니까. 그지? 그러면은 앞에부터 맞춰주고 남은 용의자 두 명 중에 한 명을 맞추면 되는 거죠. 그죠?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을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Scientific explanations. 과학적 설명들은 can be made. 만들어질 수 있다. Either가 나오니까 either A or B겠죠. 그죠? A든지 B든지 by seeking, 찾음으로써. 뭘 찾아? A한 number of principles. A한 숫자들의 principles, 원칙들을 찾음으로써. 원칙이 어떤 원칙이냐면 covering all observations, 모든 관측들을 covering, 포함하는 그러한 A한 숫자의 원칙들을 찾음으로써. 그 하나는 또 or 뒤에 보면 or by finding general B, 일반적인 B를 찾음으로써. 일반적인 B가 뭐냐면 drawn from individual phenomena. Phenomena 하면 현상들입니다. 현상들 복수예요. 현상 단수는 뭡니까? Phenomenon 밑에 나오죠. Individual, 개개의 현상들로부터 drawn, 뽑아온 그러한 general, 일반적인 B를 찾음으로써. 이게 두 개를 넣는 건데 이걸 봐주고 올라온다고 이렇게 보는데 뼈대를 잡아야 됩니다. 뼈대를. 여기 보니까 one 하나 나오죠. 그죠? One이 나왔으면 the other 뭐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밑에 가다 보니까 여기 나오네요. The other view 나오니까 두 가지가 나온다 생각하고 아까도 밑에 보니까 either A or B니까 앞에서 하나 나오고, 그죠? 뒤에서 하나 나오겠지. 보겠습니다. Philip Kitcher and Wesley Salmon, 이 두 교수님이 have suggested that, that 이하를 제안했다. There are two possible alternatives. 두 개의 alternatives, 두 개의 가능한 대안들이 있다고. 어디에? Among philosophical theories of explanation.
설명의 철학 이론들에 있어서 두 가지 가능한 대안들이 있다. 그러면서 하나 나오고 저 뒤에 보면 the other view 하면서 두 가지 나옵니다. One is the view that, 하나는 that 이하라는 견해이다. View, 견해입니다. Scientific explanation consist, 과학적 설명은 구성된다. Consist, 뭐뭐로 구성된다. 뭐로 구성되냐면 in the unification of broad bodies of phenomena. 현상들이 넓은 bodies, 몸들인데 실체들, 현상들이 넓은 실체들의 unification, 통일로 이루어져 있다. 뭐가? 과학적 설명이라는 것이 under a minimal number of generalizations. Minimal 하면 최소한의 generalization, 최소 숫자의 일반화 하에서 현상들의 폭넓은 실체들의 통일로 이루어져 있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몰라도 정리만 하고 넘어갑니다. 정리만 하고 아, 이런 게 있었구나 하면서 정리만 하고 밑에 보면은 답이 보인다고. 국어 비문학 푸는 거하고 비슷하죠, 그죠? According to this view. This view니까 이 견해가 뭐예요? 위에 나오는 거 이거지, 이거, 이거. 이 견해에 의하면 the goal, 그 목표인데 괄호 안에 보니까 or perhaps, 아마도 a goal 하면 아마도 한 개의 목표든지 여러 개의 목표 중에 하나든지 과학의 목표는 is to construct, 만드는 것이다. 뭘 만드냐면 an economical framework, 경제적인 뼈대를 만드는 것이다. 뭐가? 과학의 목표라는 것이. 뭐의 뼈대냐면 of laws or generalizations. Laws 하면 법칙이고 generalizations 일반화입니다. 법칙이나 일반화들의. 그런데 그것들이 that are capable of subsuming. Subsume 하면 포함하다. 포함할 수 있다. 뭘 포함하냐면 all observable phenomena, 모든 관측할 수 있는 현상들을 포함할 수 있다. Scientific explanations organize and systematize. 과학적 설명들은 organize, 정리할 수 있고 and systematize, 시스템화 할 수 있다. Our knowledge of the empirical world. Empirical world 하면 경험적 세계에 대한 우리의 지식을 정리하고 시스템화 할 수 있다. 뭐가? 과학적 설명들이. 그리고 여기 세미콜론이 나오는데 뭐라 했습니까, 선생님 제가? 응? 컴마하고 등위 접속사. 여기서는 뭐 들어가면 되겠어요? So 들어가면 되겠지. So.
여기 보시면 이것도 the 비 the 비 구문입니다. The 비 the 비 구조. The 비교급, the 비교급. 세 개 나올 때도 있어요. The 비교급, the 비교급, the 비교급. 저기 두 개밖에 안 나오는데 보세요. The more economical the systematization. Systematization. 이게 시스템화, 시스템화. 시스템화인데 그 시스템화가 경제적일수록 the deeper our understanding of what is explained. What is explained. 이 동네 바보형 what절이 전치사 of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데 설명된 것의 우리의 이해를 깊게 할 수 있다. 여기까지 하나의 견해에 대한 설명이 나왔고 그 다음에 the other view, 여기서부터는 두 번째 견해에 대한 설명이 나오겠네요. 그죠? Is the causal mechanical approach. 그 다른 견해는 causal 인과관계의, 그 다음에 mechanical 이거는 기계적인인데 여기선 자동의, 인과관계의 혹은 자동의 approach 접근 방식이다. According to it, 이 견해에 의하면 a scientific explanation of a phenomenon consists, 과학적 설명은 뭐에 대한 설명? Of a phenomenon, 현상에 대한 과학적인 설명은 뭐뭐로 이루어져 있다. Of uncovering the mechanisms, mechanism의 uncovering, 발견. 뭐 신문지로 덮어놨다가 치우면 uncovering 되잖아요. 그죠? 발견입니다. 메커니즘들의 발견으로 이루어져 있다. 뭐하는 메커니즘이냐면 that produced the phenomenon of interest. 여기 뒤에 나오는 the phenomenon of interest. 이거는 뭐냐면 사람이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사람이 어떤 행동을 왜 하는지, 또 사람이 결정을 내릴 때 그 결정을 왜 내리는지, 뭐 그런 데 대한 연구예요. 그런 연구를 produced, 생산해내는 그런 그 메커니즘의 발견들로 이루어져 있다. This view, 이 견해는 sees the explanation of individual events, 개개의 사건들의 explanations, 설명들을 본다. 뭐로써? As primary. 이 primary 이거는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로 본다. With the explanation of generalizations flowing from them. 이 them은 뭡니까? 뭘 봤습니까? 어? Individual events, 각각의 사건들로부터 flowing, 나오는 일반화의 설명과 더불어. That is 나왔는데 that is 이것도 표지판이에요. 세모 딱 치고 뭡니까 이거? 어? 한국말로 즉이에요. 즉. 이거를 약어로 쓰면 뭡니까? IE라고 쓰고 즉이라고 읽습니다. For example는 약어로 뭐예요?
E.g. 라고 쓰고 for example 라고 읽고 i.e. 라고 쓰고 that is 라고 읽습니다. 즉, the explanation of scientific generalizations, 과학적 일반화들에 대한 설명은 comes from the causal mechanisms, 인과관계의 mechanisms로부터 온다. That produce the regularities. Regularity 이게 뭡니까? 반복되는 pattern, 그게 regularity인데 그게 복수예요. 반복되는 패턴들을 produce, 생산해내는 인과관계의 mechanism으로부터 과학적 일반화의 설명이 나온다. 이게 나왔으니까 내려와서 보는 거지. 해설하니까 뭐 장황한데 푸는 데는 1분이 걸리면 안 됩니다. 박스 안을 보니까 scientific explanations can be made. 과학적 설명은 만들어질 수 있다. Either by seeking the A한 number of principles. 원칙들, A한 숫자들의 원칙들을 찾음으로써 모든 관측들을 포함하는. 올라서 본다고. 여기 보니까 a minimal number of generalizations. 이 generalization 이거를 principle로 바꿔놨는데 minimal number 이거 최소한의 숫자를 보고 앞에 least가 나오고 하나는 fixed가 나오는데 least를 쉽게 골랐을 겁니다. Fixed는 뭐예요? 고정된 숫자. Least 최소한의 숫자. 이 least 같은 경우는 little의 최상급이죠. 그지? 반대말은 뭐예요? 반대말. 어? Most, 그지? 최대한. 근데 이제 용의자가 두 명으로 줄었어요. 1번 아니면 5번입니다. 하나는 patterns고 하나는 assumptions. Assumption 뭡니까 이거? 추정, 추정이고 올라와서 보는 거지. Or by finding general B. General한 B를 찾음으로써. 뒤에 보니까 drawn from individual phenomena. 각각의 현상들로부터 나온 general 일반적인 B를 찾음으로써. 올라서 본다고. 하나는 pattern이고 하나는 assumption인데 여기 보시면 저는 어디서 힌트를 얻었냐면 맨 밑에 문장 보시면 즉 과학적 일반화의 설명이라는 것이 regularities 반복되는 pattern을 produce 만드는 이런 인과관계의 mechanism으로부터 나온다는 이걸 보고 pattern 이걸 골랐습니다. 여기 나오는 내용이 무슨 말인지 정확히 몰라도 국어 비문학 풀듯이 정리만 네모로 딱딱 묶어놓고 내려왔다가 필요하면 올라와서 보고 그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별로 많이 안 틀린 것 같습니다. 문제가 쉬워가지고. Features 하면 특성들이고 rules 하면 법칙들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문제 풀고 나서 단어장 꼼꼼하게 만드세요. 단어장 꼼꼼하게 만들어야 실력이 올라갑니다. 아시겠죠? 질문 있으면 남기시고 없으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cientific explanations can be made Either by seeking the least number of principles covering all observations, or by finding general patterns drawn from individual phenomena. Philip Kitcher and Wesley Salmon have suggested that there are two possible alternatives among philosophical theories of explanation. One is the view that scientific explanation consists in the unification of broad bodies of phenomena under a minimal number of generalizations. According to this view, the or perhaps a goal of science is to construct an economical framework of laws or generalizations that are capable of subsuming all observable phenomena. Scientific explanations organize and systematize our knowledge of the empirical world. The more economical the systematization, the deeper our understanding of what is explained. The other view is the causal mechanical approach. According to it, a scientific explanation of a phenomenon consists of uncovering the mechanisms that produced the phenomenon of interest. This view sees the explanation of individual events as primary, with the explanation of generalizations flowing from them. That is, the explanation of scientific generalizations comes from the causal mechanisms that produce the regularities. 질문 있으면 남기시고 없으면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